안녕, 게임하는 아저씨 겜전씨 김씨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요, 서바이빙 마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해볼 겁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폴리머 부족 사태로 인해서 시설 곳곳이 어, 지금 가동이 안되는, 막 딱 까놓고 말해서 망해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Funding received.
네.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폴리머 부족하다고 여기저기 막 지금 전자부품 부족하다고 여기저기서 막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노래를 불러. 지금 폴리머는 이 친구들이 생산을 하니까 어느 정도 버티고 있는데 전자부품이 문제거든요. 근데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돈이. 아우, 서글퍼. 이 노래 바꿔 바꿔. 지금 전자부품이랑 이런 거 화물 지금 다 내리러 이제 나면은 해결이 뭔가 좀 될 건데 돈이 없어요. 일단 없는 돈으로 버텨야 해요.
Resources are low.
자원 부족. 삼 소리 이내 고갈될 것입니다. 전원도 감당 안되고 지금 여기저기 난립니다. 하나 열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지금 상황에서는 하나 열어야 돼. 그리고 로켓을 하나 더 받아야겠는데 그 전에 연구를 좀 손을 봅시다. 지금 당장 급한 게 돈이거든요. 이거를 채워서 올리고 이거 하면은 천 줍니다. 천. 그리고 여기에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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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주는 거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아닌데? 돈 주는 거 어디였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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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업그레이드를 벌써 했었네요. 예. 망했다. 일단 저걸로 버팁시다. 이거 업그레이드 되는 동안엔 저걸로 버텨야 돼요. 자원 다 내렸네. 벌써. 뭐 한 것도 없는데.
Resources are low.
지금 자원 여기저기 지금 많이 부족해요. 로켓을 한다 더 받아야 돼요. 폴리머 받으면 지금 난리남. 돈 없어서 지금 이거밖에 못 받음. 그러면 전자상가 하나를 운영 중지를 합시다. 잠깐. 여기 있던 전자부품을 다른 데서 옮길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를 어떻게든 운영을 하는 그거를 좀 만나야 되는데, 보자. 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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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아닌데. 전자부품 공장. 받을 수 없죠? 네. 돈도 없고. 네. 돈이 없으니 받을 수가 없어요. 이것도 시설 종료합시다. 업! 올라가라. 이 문제를 타개할 방법은 없는 것인가? 정녕 이 문제를 타개할 방법이 없는 것인가? 없는 방, 없는 것인가? 정녕 이 문제를 타개할 방법이 없단 말이야. 어? 너무한데? 없으면 안 되는데? 폴리머도 많이 모자란데? 폴리머 생산을 늘려야 되는데? 음, 일단 뭔가 다른 방법을 좀 찾아봅시다. 광고를 합시다.
Mission Control. We're receiving a priority transmission from Earth.
어, 다음 시도 우선 어, 야. <laughs> 이 상황에서, 잠깐만. 야, 이 상황에서 지금,
Resources are low.
알어, 알어, 알어. 지금, 다른 시설 지금 다 끄게 생겼어. 지금, 전자부품. 전자부품 다 꺼, 다 꺼. 전자부품 들어가는 거 다 꺼. 어딨냐, 또. 일단 요렇게만 끄면 되겠네. 어, 꼭, 지금 안 좋은 상황에서 지금, 전자부품 지금, 쓸데가 없어, 지금. 전자부품 지금, <laughs> 전자부품이 지금, 전자부품이 없다고. 돈도 없다고. 업그레이드 얼마 됐지? 아직 멀었네.
지금 폴리머도 지금 딸려서 지금, 어? 근거히 쥐어짜고 있는데 생산 육이랑 쌤이라서 늘지가 않아. 아, 일단 인구를 좀 받아야 되는데 인구를 좀 받아봅시다. 필터, 전문화, 지질학자 대신에 공학자랑 의학자 빼고, 어, 지질학자 어차피 좀 많이 필요하긴 하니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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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적용하면 공학자, 지질학자, 공학자 많이 들어오네요. 이렇게 가십시다. 그냥 이륙하세요. 이륙하세요. 괜찮아요. 이륙하세요. 이거 키고, 음, 집을 좀 집시다.
Funding received.
그렇지. 돈 좀 받았죠? 화물선, 전자부품 공장 육백 원이야. 비싸. 왜 이리 비싸? 이리요. 전자부품 공장을 그러면 연구로 해결해 봅시다. 연구로 해결 보면 되겠죠? 어딨지? 전자부품 공장? 이건 기계부품 공장이고, 드론 공장, 드론 허브, 네트워크 노드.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망했어. 아직 연구 안 열렸어. <laughs> 일단 연구, 조금 연구 풀리다 보면은 뭔가 되겠죠. 예.
Research complete.
오케이, 지원금 받았죠? 로켓 하나 더 받읍시다. 아, 야야야야야, 잠깐만. 전자부품 공장 먼저 찍고, 들어가서 전자부품이랑 폴리머랑 이렇게 받으면 되겠지? 아슬아슬한 줄타기. 자금이 없어가지고 지금 아슬아슬 줄타기를 하고 있는데 곤란합니다. 뒤낭, 뒤낭이 어디야 근데? 여기 어디야? 여기구나. 취직자가 많네. 괜찮아. 조만간 해결될 거야. 폴리머랑 이것저것 오는데, 오는 족족이 지금 다 건물 짓는데 올릴 거라.
이 친구들 지금 카지노 지금 여기밖에 안 돌아갑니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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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와라. 지금, 지금 전자부품 다 썼다고 지금 여기저기서 노래한다, 노래. 놀릴 순 없죠, 그래도. 놀릴 순 없으니, 음, 계속 있다가 여기를 하나 지어두면 되겠지? 뭔가를 계속 합시다. 놀릴 순 없잖아요. 승객은, 뭐, 승객들이 먼저 오네. 신성함도 모든 독성이 다른 구역 줄어듭니다. 모든 독성 구역에 감사 구역이 증가합니다. 이거 아니면 말 정부 어, 뭐야 이거? 어, 난 종교인이 아닌데. 아무래도 이거를 하면 요걸 바꿔야 돼요. 독실함 대신에 열정가로 바꿔야 됩니다. 지금 저거 종교,
New colonists have arrived.
종교인이 좀 많이 늘어나가지고 그런 건데, 종교인이 많이 늘면 머리가 아파져요. 네. 우선순위 이쪽으로 좀 올릴게요. 지금 도움 짓는데 지금 우선순위 낮춰, 낮춰. 이로 낮춰. 요거부터 지어야 돼. 요거부터. 전자부품, 전자부품. 오케이. 아파트가 부지런히 들어오고 있죠. 지금 전자부품 공장도 하나 받은 게 있을 거예요. 여유가 생겼으니까 이제 다시 다 돌립시다.
좋았어. 다 돌리고, 너는 어, 지금 당장 할 건 없네요. 시설 각동을 위해선 전자부품 공장이 필요합니다. 네. 희소 금속이 필요하다는데, 여기는 우선순위로 전문화, 공학자, 적용, 기록, 닫고. 홈리스, 홈리스 친구들이 많네요. 일자리가 일단 저쪽에 있어서 저쪽으로 계속 이제 옮겨서 하면 되는데, 이제 이걸 지워야 되는데, 어, 거의 다 됐다. 폴리머 하나? 하나?
Research complete.
해석 액화 기술 연구 완료했죠? 좋은 소식이네요. 이참에 이번에 들려온 참 좋은 소식. 돈 받는 걸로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돈이 없으니까 뭐가 안 된다.
Resources are low.
네. 희소금속이 부족해서 뭐가 안 돼, 제대로. 일단 조금 꾸며야겠죠? 꾸미고 뭐가 안 돼가 아니라 뭐가 안 돼. 신하고 이건 하나면 되고, 완성됐고, 뭐지? 이쪽을 좀 연결을 합시다. 걸리네. 어디서 걸리적대기 말이야.
Resources are low.
이렇게? 어, 은석 어쩌고. 조만간 난리가 나겠다. 난리가 난다. 이런 소린데, 운에 맡겨야죠. 별 수 있나요? 이것만큼은 운에 맡길 수밖에 없다. 아, 왜 나한테 이런 말도 안 되는 시련이.
말도 안 되는 시련이 나올까? 뭐? 그럴 수 있지. 세상 일이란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어? 일단 전기를 이렇게 넣고 발전기를
Anomaly found.
연결 좀 하면 뭔가 해결이 되겠죠?
Our colonists are suffering.
전기가 지금 턱없이 모자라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괜찮아, 이거 다 키면 돼. 다 키면 뭐가 어떻게 될 거야. 지금 폴리머 없어가지고 좀 발전소를 못 짓고 있는데, 허용 금지, 금지. 희소금속 없다고 지금 징징대는데 지금. 오케이, 조금 해결이 됐네요. 그쵸? 음, 뭐가 부족하지? 산소가 조금 부족하다고 뜨는데, 목시, 목시, 파이프, 료, 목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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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시. 어, 여기 있다. 그리고 이 희소금속 추출기를 여기저기다가 설치하면 해결이 되네요. 일단 하나씩만 먹으면 되겠죠? 배터리 연결하고요.
Anomaly analyzed.
전원을 이렇게 딱 연결을 하면 험한, 험지라서 연결 안 되네, 이쪽은.
Anomaly found.
지웁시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되지. 그리고 보관소를 어딨냐? 희소금속 보관소 여기, 여기 이렇게 딱
Anomaly found.
설치하면, 아, 지금 전기 없다고 지금 여기저기서 난리네. 빨리 안 지어지나? 폴리머 없어서 지금 못 짓구나. 열 거 다 이런 거 같은데.
Anomaly analyzed.
보자 보자 보자. 아, 이거 이거 지금 폴리머 부족하다고 유지보수 안 되는구나. 이거 폴리머가 부족하다고 유지보수가 안 돼. <laughs>
Resources are low.
망, 망한 각이지? 응? 왠지 느낌이, 어, 느낌이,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상당히 망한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느낌이 쎄하게 이게 딱, 이게 딱 망한 것 같아. 이 친구들 지금 대책이 안 나와.
We have a food shortage.
지금 굶주리고 막 지금 굶주린다 하고 막 지금 난리 났는데, 어, 이거를 일단 가정중지 일단 철거하자.
We have a food shortage.
바로 철거하자. 지금 굶주리고 지금 난리 났다 지금. 어.
Mission Control. We've got enough.
아이,
Resources are low.
어, 마, 이, 갓. Oh my god. 음, 자, 이번 화성 거주지는 망했습니다.
We have a food shortage.
네, 망했어요. 이렇게 쉬운 난이도를 하고도 망합니다. 예, 제 실력이 상당히 의심스럽네요. 그러면 일단, 어, 이 망한 거주지는, 어, 아깝지만 날려야죠. 별 수 있나요? 그럼 서바이빙 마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네, 안녕.